오늘은 조금 녹화 방송입니다, 여러분. 녹화 방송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어제 새벽에 인스타에 이게 떴더라고요, 여러분. 얼토츠 명단이 떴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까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선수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랑 보려고 갖고 와봤는데, 자, 얼토츠 케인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얼토티 케인을 쓰고 있는데 과연 그 얼토티 케인을 이겨낼 만한 케인이 나올지 아니면은 맨날 그 나오던 속가 개느린 케인으로 나올지 그건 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야, 뎀벨레는 스트라이커로 나오네요. 이 글피모는? 여긴 또 어떻게 나오려나? 근데 또 이번 챔베도 스트라이커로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사실 뎀벨레는 스트라이커인 건데 솔직히 말하면은 오바 아닌가? 네베스도 CDM으로 나오긴 하는데 여러분, 네베스 자체가 항상 조금 애매했던 키가 174야. 심지어 약발 3이었단 말이야. 얼토츠로 약발 4로 버프가 된다 그래도 174짜리 안 쓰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치? 그 다음에는 이사크. 와, 이사크가 이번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살라 다음으로 골을 제일 많이 넣은 선수인데, 야, 이사크 좀 기대된다. 이사크가 지금까지 나왔던 선수들은 거의 웬만해서 다 사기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진짜 워낙에 좋았던 선수라 기대가 되네요. 심지어 얘가 architect로 나온 전적이 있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얘가 조금 아쉬웠던 점은 플립 플랩이 안 되고 체력이 9칸이었다는 건데, 만약에 architect 그대로 달고 나오면서 2키에 룰렛이 아닌 라크라든지 아키 라크 아니면은 아키 heel to heel, 이 정도만 돼도 진짜 완전 넘사 사기급 되지 않을까? 여기다 반데이크 나오고요, 바렐라 나오고. 바렐라도 여러분들 솔직히 체력 약발 괜찮은데 키가 172라서 솔직히 잘 안 씁니다. 레테기도 스트라이커로 나오네요. 레테기는 그 코드네온에 쓸만한 거 있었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좋은데도 잘 안 썼잖아 솔직히. 바스토니도 항상 나와봤자 좀 애매했고요. 음바페 스트라이커로 나오네요, 여러분. 음바페. 아, 근데 음바페가 조금 아쉬운 게 얼토티 때는 솔직히 개똥 쓰레기였어요. 솔직히 이거 진짜 별로 안 좋아요. 라크였다가 룰렛이었다가 라크로 나왔으니까 이번 또 룰렛 주는 거 아니겠지? 그리고 슈퍼카 아니고 좀 architect급이면 너무 사기려나? 괜찮은 스보에 라크를 좀 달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다음 하피냐 LW. 아, 왼발잡이 LW 갖다 버리고요. 야말. 아, 근데 야말이랑 하피냐 둘 다 키가 작고 솔직히 약발 사라 잘 안 쓰잖아, 여러분. 얼토티도 안 쓰잖아. 벨링엄 CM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또 이제 기대하고 있는 선수인데 솔직히 말해서 벨링엄 자체가 이미 너무 사기로 나오지 않았나요? 여기서 지금 라크로케타 양발 체력 10칸의 스나이퍼인데 여기서 더 좋아져봤자 뭐 architect 달고 5성 달아주기? 솔직히 벨링엄 5성은 안 달아줄 것 같고요. 개인기를 라크 말고 플립 플랩 주는 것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난 라크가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호날두 나오네? 와, 역시 호날두 빼놓을 수 없지요. 알나스르 얼토츠 호날두. 야, 얼토티 호날두가 살짝 아쉬웠던 게 좀 휘청도 이슈가 있고 체력이 8칸이었는데 그걸 보완이 가능할지 좀 궁금하네요. 메시는 CAM으로 나오네요. 와, 에바입니다. 와, 요케레스 기대된다, 여러분. 얼토츠 요케레스. 토티 요케레스가 되게 사랑을 받았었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요케레스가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아. 얘는 약간 좀 무거운 힐투에 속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요케레스를 추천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만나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요케레스가 은근 맞기 쉽습니다. 얘는 뭔가 조금 그 둔한 힐투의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무리 체력 10칸의 이점이 있어봤자 2억을 주고 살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 다음 무시알라 CAM 나오지만 조금 애매하고, 요나탄 타도 나오네요. 요나탄 타도 항상 사랑받지 못하죠. 바르콜라 나오는 거 좀 기대된다 여러분. 약발사의 바르콜라. 야, 바르콜라가 조금 괜찮은 점이 약간 그 레앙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긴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키가 186이라서 히바우드랑 똑같은 키에다가 노보 약발 4. 만약에 체력이 9칸으로 버프가 된다고 하면은 진짜 좀 쓸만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지만 그건 좀 나와봐야 할 것 같고요. 두 번째, 여기는 이제 누누 멘데스. 멘데스는 활동량 때문에 잘 안 쓰고 이번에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아놀드도 나오네요. 라이스도 나오는데 아마 챔베 라이스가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 맥토미니. 맥토미니가 이번에 여러분 맨유를 탈출하면서 그 나폴리에서 MVP를 땄어요. 근데 맥토미니도 나쁘지 않긴 하거든요. 육각형의 괜찮은 스탯을 갖고 있는 선수고, 지금 보면 노보의 6피트 4인치, 이 미드필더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데 사실 사람들이 이제 이름값이 조금 부족하다는 이유로 잘 안 쓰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저 맥토미니가 108로 나오는데 이번에 활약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CDM으로 나오면서 만약에 월수부나 아키텍트로 받고 달고 나온다, 심지어 약발 4까지 받는다, 이러면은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오시멘 나오네. 오시멘? 오시멘은 조금 기대되긴 한다 여러분. 오시멘이 키가 6피트 2인치고 이거 100% heel to heel 줄 것 같거든요. 만약에 얘가 heel to heel 달고 나오면서 여기 속도에 관련된 수부를 달고 나오면 조금 쓸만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캉테 나오고요. 파초 나오고, 파초도 키가 좀 아쉽죠. 데헤야. 그리고 뭐 보르 세인즈, 뭐 다나카상, 디아비, 이바네즈, 수아레즈도 나오네. 수아레즈 얼토츠 나오네요. 그 다음 밑에 애들은 조금 애매하게 나오네. 뭔가 조금 맛있는 애들이 좀 없다 그래야 되나? 글로벌 FC 모바일은 키가 작아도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저희는 솔직히 키 작으면 못 쓰잖아. 그래서 여기서 쓸만한 선수들을 해봤자 케인, 이사크, 반데이크, 호날두 정도? 수비수 쪽에서 뭐 반데이크, 뭐 바스토니 다 있겠지만 반데이크 정도 기대해볼만 할 것 같고요. 미드필더진에서는 벨링엄 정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자, 팩깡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분은 만FV로 한번 처음에 보강까지 해달라 했는데 6억 TP 있다 그래가지고 보강은 좀 힘들다 그랬거든요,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팩은 솔직히 이거 한정하는 게 맞아. 친코 가능요? 친코 어떤 거예요? 근데 제가 친코 까는 건 못해요. 이번에 제가 친코 까는 걸 아예 안 받고 있어요. 저는 포인트로만 받아요. 제가 직접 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려요, 형님. 팩깡 할 거야, 친코 할 거야, 팩깡이요. 친코가 지금 40만원을 질러서 2만 포인트에서 137, 138짜리 스타 선수가 나와야 되는데 그 확률이 3, 40%밖에 안 됩니다. 그걸 뚫지 못하는 이상은 개 존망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는 저는 저를 절대로 추천 안 드려요. 팩깡도 솔직히 안 좋아요. 근데 찐코가 너무 안 좋으니까 팩깡을 하는 거지.
우선 이거 갈게요. 5600. 무조건 지금은 연세 사는 게 무조건 이득이라 5600에서 그냥 배율적으로 먹는 거예요. 어차피 대방이 선수 잘 안 떠요, 여러분. 어차피 딱 이런 똥 선수들만 뜨는데 이거 합쳐서 그냥 이득 보는 거라서 1300억. 그래도 지금 6400짜리를 이거 하나 사면은 깔 수 있으니까 이거 사고 6400까지 한번 까주겠습니다. 맞아요. 이번 연세가 좋은 게 진제로 싹 다 팔려요. 챔베 나왔을 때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우선 두 번째 연세 가자! 지야 누구야? 자, 제발 프랑스 RW 덴브 아닌데? 올리스. 아, 이러면은 1800억 300배 약간 못 먹었네 이것도. 개주문 나가겠습니다. 이거 다 팔고 팀 한번 보강 가세요. 이거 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상태. 자, 이번에도 한번 가볼까요? 이분도 연세를 안 사셨겠죠? 자, 솔직히 연세는 스타가 뜰 수가 없어. 3 아니면 1, 2는 그냥 진짜로 솔직히 말하면 그냥 평범한 애들만 뜨는 거예요 그냥. 아, 아까랑 비슷하게 나왔네. 이것도 300배 약간 못 먹었네. 2000억 성능 스쿼드는 힘듭니다. 지금은 좀 밀려있는 게 있어서. 자, 그 다음은 누구야? 여기서도 솔직히 피치민 나왔나? 스페인, 아, CAM인가? RW? 오, 야, 페드로 왜 찐이야? 아, 1찐이야. 아, 그래도 페드로는 나쁘지 않다. 1955? 거의 2000억 떴네. 800짜리, 아, 8000짜리. 이거를 8000에 50% 할인되는 거기 때문에 제발! 아이씨.
Searching for connection.
야, 근데 얘 오버롤 134니까? 야, 오히려 나쁘지 않아. 이거는 여러분 선수가 이렇게 쓰레기 뜰 바에는 TP 뜨는 게 훨씬 낫거든요? 마지막 거는 여러분 이거나 가겠습니다. 이거나 사면은 5번 깔 수 있으니까 바로 갑니다. 이거 하나, 두 개, 두 개 까고 마무리해보자고요. 자, 132 이상 한번 가볼까요? 자, 네덜란드 스트라이커 베고르스트인가요? 아이콘! 버즈3 베고르스트 엿먹어삼. 스페인 RW CAM 마타이케. 네, 꺼주세요. 자, 마지막 팩. 자, 다음은 누구야? 제발 132 이상. 야! 어? 오! 6멜, 아, 6멜 아닌데? 뭐지? 오! 6멜이다! <laughs> 이모지! 나이사! 야, 이게 또? 개꿀! 해줘 고마워!